집에다가 싸두냐고. 그걸 왜?
아멘.
그거를 왜 그걸 싸두냐고. 그거를 다 나중에는 밟혀서 여기에요.
주여.
다 밟혀서 그게 다 버려지는 거예요.
주여.
그래서 이게 부자 청년에게 다 팔아. 이거는 부자 청년에게 한 얘기가 아니에요. 이게. 네, 바로 나한테 한 얘기야. 나한테 다 팔아.
아멘.
제가 아무것도 없을 때 30년 전에 3천만 원이 필요했어요, 한국에서. 그래서 아무것도 없어요. 총각이고. 우리 아버지께 아버지, 아버지, 어차피 내가 장가를 가면은 좀 줄 거 아닙니까? 그거 미리 땡겨주세요. 땡겨주세요.
주여.
그랬더니 정말 우리 아버지 주셨어요. <laughs> 그게 그냥 한 방에 그냥 한 방에. 아, 여기 결혼을 했는데 결혼을 이제 부조금이 한 1,000만 불, 1,000만 원 들어와, 1,000만 원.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뉴질랜드로 결혼하고 그 다음날 뉴질랜드로 갔거든요. 부조, 야, 이거 뭐하냐? 그냥 선교, 선교, 헌금!
주여.
그러더니 이제 우리 아내가 뉴질랜드 가가지고 그 부조금 어린이 어저께 날 있어! 헌금하고 왔지! 그때부터 제가 그냥 고생길이 열렸어요. 그냥 고생길. 그래가지고 미국 왔더니 아무것도 없잖아요. 미국 왔더니 미국 아무것도 없는데 조카 집이 있더라고, 조카 집. 그래가지고 조카가 토요일만 되면은 엄마 집으로 가는 거야. 야, 찬스다. Homeless, come to my house. 조카의 집인데 그냥 써버리는 거야. 써버려. 조카 집도 안 쓰면요 그냥 똥 되는 거 그거. 조카 집도 안 쓰면은 그게 다 밟히는 거예요. 조카 집도 쓰고, 내 조카가 또 레스토랑을 했어요. 9시만 되면 문을 닫잖아. 그러면 이제 9시에 조카 가는 거 딱 보고 이제 홈레스 다, 야, 레스토랑이 열렸다. 다.